민국 이겨라.
대한민국 이겨라.
민국 이 누구 응원하고, 축구 응원하고 있어? 대한민국?
아마 그럴걸요?
그래?
저기 있어요. 아유이 푸푸. 파이팅 할 수 있어? 근데?
어? 파이팅 할 수 있어?
아빠, 근데 이건 꽃빙수랑 수박이랑 있어.
어. 꽃빙수랑 수박?
근데 핑크색 선풍기가 꽃빙수고 노란색이
응. 응. 어.
바로 수박이야.
수박이야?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지금 꽃빙수예요.
꽃빙수예요?
네.
알겠어요. 이게 선풍기?
네.
이거 하면 시원해?
아니요, 더 시원해요. 시원해. 근데 빨리 만들어봐요.
시원해? 어. 빨리 만들어봐요. 토끼를?
네.
토끼를 아빠가 고민을 해볼게. 어떻게 만드는 게 토끼를 귀엽게 만들 수 있을지. 팥빙수 말고 토끼를 만들어 볼까?
네. 근데 이게 꽃빙수인데 아빠는 지금 다른 거 만들어도 파이팅 할 수 있어요.
응, 응,
근데 아빠 어쨌든 색을 반반 해도 되겠다.
응,
내가 손 아파도 잘 되네요.
응.
왜요? 이거 만들려고요?
아니야? 그냥 어떤 건지 구경하는 거였어요? 귀를 민국 이겨라.
대한민국 이겨라.
민국 이 누구 응원하고, 축구 응원하고 있어? 대한민국?
아마 그럴걸요?
그래?
저기 있어요. 누나 뒤에 있지롱. 예뻐 예뻐. 예쁘다 예뻐.
응, 예쁘다, 예뻐.
아빠 예쁘다 예뻐.
응,
아빠 예쁘다 예뻐.
응, 너무 예쁘다.
진짜 당근 같지 않아요?
당근? 어, 진짜네?
너무 조그만 토끼 아닌가요?
너무 조그만 토끼야? 근데 흰색이 부족할 것 같은데요?
흰색 토끼색 모여라. 근데 흰 토끼는 눈이 빨갛다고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빨갛게 할 거야.
빨갛게 할까?
네.
흰 토끼가 눈이 빨갛지.
네.
왜 눈이 빨갛지?
자신을 이길 수 있게.
자신을 이길 수 있게?
연번이 같다. 근데 연번이.
연번이 같아?
네. 아빠, 근데 여기 하기에 너무 작은데.
음, 너무 큰 것 같은데?
토끼 풍선을 붙여줬네. 리본도 있고 당근을 먹고 있어. 뭐야 지금? 어?
상추.
상추? 상추도 여기 옆에 꾸며주면 되겠다.
근데 상추는 토끼가 좋아해.
여기 옆에 이런 데 붙여주면 되겠다.
어때요?
잘 만들었어요?
근데 초록색 사과도 있어?
초록색 사과? 사과를 만들어 볼까, 아빠가?
사과는 당연히 빨강이랑 초록이지.
응.
근데 아빠, 토끼 레몬 좋아해?
응. 메론?
응.
메론도 좋아하지?
그냥 레몬, 노랑 레몬.
응. 응. 난 이거 사과 잎도 달려있어.
사과긴 한데 이게 빠질 수 없어요.
응. 뭐가 빠질 수 없어요?
이게 빠질 수는 없죠.
응, 사과가 빠질 수 없죠? 상추하고 사과? 토끼? 당근 먹고 있는 토끼.
토끼가 좋아하죠. 그리고 이게 빠질 수 없지.
응. 뭐가 또 빠질 수 없어?
하트 모양 바나나. 이게 바나나예요.
하트 모양 바나나야? 어? 잘했어요.
수박이야.
수박.
구독과 좋아요.